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닥터라이프 공기압 마사지기로 시원하고 건강한 다리를 경험하세요. 다리 세트 포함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혈액순환 개선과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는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코지마 피치 발마사지기 씨엠에프 육오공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을 만나보세요. 이십사만 팔천 원에서 십구만 구천백 원으로 다리 마사지기의 놀라운 혜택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당신의 발에게 휴식을 선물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다리 피로, 이제 안녕. 릴렉서리 레그힐링 종아리 발마사지기가 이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시원하게 힐링하며 건강한 다리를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이십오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다리 피로, 이제 안녕. 릴렉스조이 에어프로 다리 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휴대용 파우치까지 더해져 더욱 실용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알로코리아 무선 종아리 마사지기 양쪽 세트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칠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종아리 피로를 싹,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다리 마사지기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